이것은 보니씨의 인생템 3입니다.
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릴리바이레드 무드 라이어 벨벳 틴트 1호 청초한 살구인 척. 제가 봄 브라이트랑 여름 어쩌고가 살짝 섞인 봄 브라이트인데 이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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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해요.
혹시 발색 한번.
아, 씻었는데.
아, 씻었? <laughs> 아, 씻었다고요? <laughs> 오, 예쁘다.
와우! 제가 이게 제가 한 놈만 패거든요? 한 3통, 4통째인데 올리브영 갔는데 얘가 없는 거야, 이 색깔이. 한 올리브영 3, 4개를 갔는데 단종됐나 싶어서 진짜 인터넷에서 한 3개나 더 시켜서 집에 더 있고요. 저는 이걸 평생 바를 생각입니다. 이거 없으면 저 죽어요.
넥스트.
다음은 크리니크 블러셔 8호 멜론팝. 이것도 봄웜이라면 꼭 가져야 할 필수템 아인교. 응? 이것도 지금 국화꽃 모양이 거의 다 사라졌는데 이게 진짜 예뻐요. 제 블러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게 잘 보일란가 모르겠네. 하나도 안 보이네? 보여?
아, 잘 좀 안 보여.
근데 이게 볼에 올리면 진짜 너무
근데 카메라에 잡히려면 생각보다 엄청 발라야 돼.
맞아.
내가 미친 듯이 해볼게. 이게 진짜 내 국화 다 사라지겠는데? 이게 진짜 볼에 올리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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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예뻐. 색깔 보이시나요?
네, 보여요, 보여요.
이거보다 훨씬 예쁜 걸로 올라가고 진짜 봄브라이트 무조건 필수템.
혹시 쓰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3년.
<laughs> 다들 장기 연애중이시네요.
<laughs> 저 근데 환승연애도 절대 안 나갈 거거든요. <laughs> 아무튼 이게 진짜 좋고.
넥스트.
다음은 언니랑 면세점에서 산 파우더인데 제가 팩트나 파우더는 그냥 아무거나 눈에 집히는 걸로 쓰고 있는데 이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. 근데 또 마침 면세점에 가서 샀는데 와 진짜 이게 이렇게 생겼고요. 근데 이거 보여도 되는 거 아니야?
내 다리가 보이는데, 내 알이 보이는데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내 알이.
아무튼 이렇게 생겼고 이게 퍼프. 저는 이걸 무조건 씌워요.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진짜 입자가 진짜 곱고 저는 파우더를 안 쓰거든요. 뭔가 뭉치는 느낌이 있어서 팩트를 항상 쓰는 편인데 얘가 진짜 아무리 기름이 올라와도 떡이 하나도 안 지고 너무 모공을 자연스럽게 메꿔주는 거예요. 저는 정말 얘랑 사랑에 빠졌습니다. 얘도 용량이 진짜 많아가지고 뭐 한 4, 5년 쓸 것 같은데 이거는 메이크업 포에버 pressed powder 1호고요.
이거 호수는 어떻게 된 거예요?
이게 2호 라벤더가 새로 나왔는데 이게 재고가 없어가지고 1호를 샀거든요. 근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라벤더도 사보는 걸로. 아무튼 짱!